위대한 개츠비 3장 6편입니다. 개츠비의 파티에서 졸단 베이커를 만나게 된 닉은 그녀와 함께 다니면서 개츠비가 독일군 간첩이라거나 살인자라는 등 그에 대한 많은 소문이 떠돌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The first supper, 첫 번째 저녁 식사. There would be another one. 또 하나의 저녁 식사가 있을 것이었습니다. After midnight, 자정이 지난 후에. 보통은 저녁밥을 하루에 한 번 먹는데 여기서는 자정이 지난 후에 저녁밥이 한 번 더 제공이 된다는 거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횟수가 붙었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 저녁 식사가 주어 was 이하가 동사인데 was being served, 과거 진행형 수동태예요. 첫 번째 저녁 식사가 제공이 되고 있었습니다. Now, 지금. And Jordan invited me. 그리고 졸단이 나를 초대했습니다. To join her own party. 자기의 일행에게 합류하라고. 다음에 관계대명사 who는 her own party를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졸단의 일행은 were spread, 흩어져 있었어요. Around the table, 어떤 테이블 주변에 테이블에 둘러앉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On the other side of the garden, 정원의 반대쪽에 있는 테이블, 그 테이블에 사람들이 둘러앉아 있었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처음 저녁 식사는 자정이 지난 후에 또 한 번 저녁 식사가 제공될 것이었습니다. 처음 저녁 식사는 지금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졸단은 내게 자기 일행과 합석할 것을 권했는데 그 사람들은 정원의 다른 쪽에 있는 테이블에 둘러앉아 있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There were three married couples and Jordan's escort. 그곳에는 결혼한 부부 세 쌍이 있었고 졸단과 함께 온 남자가 있었습니다. A persistent undergraduate. 여기는 졸단과 함께 온 남자를 설명하는 말인데 그 내용이 저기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졸단과 함께 온 남자가 고집이 센 대학생이에요. 다음에 given 앞에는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고 그 관계대명사가 undergraduate를 가리키면서 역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Given to violent innuendo. 얘가 심하게 빈정거리는 버릇이 있어요. And obviously under the impression. 여기는 was given, was under the impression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얘가 분명히 믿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that는 the impression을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That 이하와 같은 믿음이 있다는 거죠. Sooner or later, 조만간 Jordan was going to yield him up her person. Yield up one's seat 하면 누구의 자리를 양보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자리 대신에 person이 들어갔어요. 졸단이 자기한테 그녀의 신체를 양보할 거래요. To a greater or lesser degree. 어느 정도는. 자, 여기 that 이하가 대학생이 믿는 내용인데 잘하면 졸단이 머지않아서 자기한테 어느 정도는 몸을 허락할 수 있겠다 이런 믿음이에요. 얘가 분명히 이런 믿음이 있는 것 같다는 겁니다. 닉이 보기에는. 그러니까 얘가 음흉한 속셈을 품고 졸단한테 수작을 거는 것처럼 보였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거기에는 결혼한 부부 세 쌍과 졸단과 동행한 남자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 남자는 고집이 센 대학생이었습니다.
그는 심하게 빈정거리는 버릇이 있었고 머지않아 졸던이 자기에게 어느 정도는 몸을 허락할 것이라고 믿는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Instead of rambling, 거닐고 다니는 대신에 this party had preserved a dignified homogeneity. 이 사람들은 위엄 있는 동질성을 지키고 있었어요. And assumed to itself the function. 자, 우선 동사의 구조는 had preserved, had assumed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둘 다 완료형인데 이 소설이 과거를 회상하는 거니까 이 당시 상황에서는 과거 완료가 아니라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는 현재 상태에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위엄 있는 동질성을 현재 지키고 있는 상태고 had assumed, 떠맡고 있는 상태예요. 다음에 to itself는 삽입이니까 assume the function, 역할을 떠맡고 있는 겁니다. To itself, 그 무리가 스스로 of representing the state nobility of the countryside, 한 지방의 안정된 고귀함을 대변하는 역할. 자, 이 사람들은 돌아다니지를 않아요. 대신에 다 같이 위엄 있는 동질성을 유지하고 있어요. 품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지방의 고귀함을 안정되게 보여주는 역할을 스스로 떠맡았어요. 이 지방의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역할을 자기네가 하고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의 내용들은 이 사람들의 행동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예요. East Egg condescending to West Egg. 자, 우선 여기는 문법적으로 완성된 문장이 아닙니다. 단어만 나열해서 요점만 짚었어요. 그래서 condescending to West Egg라는 말은 East Egg를 설명하는 보어 같은 역할을 합니다. West Egg에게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East Egg예요. 여기서 East Egg는 상류층, West Egg는 서민층이죠. 서민층 사람들에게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상류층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진짜 상류층들은 서민층 사람들 앞에서 거드름을 피우거나 눈꼴신 행동을 하지 않아요. 오히려 자기를 낮추고 더 겸손하게 굽니다. 이게 진짜 상류층이에요. And carefully on guard against its spectroscopic gaiety. 이 부분도 역시 East Egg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Carefully on guard. 주의 깊게 조심을 하고 있어요. Against its spectroscopic gaiety. 여기서 its는 West Egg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spectroscopic이라는 단어가 분광기에 이런 뜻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스펙트럼을 생각하면 이해가 쉬워요. West Egg, 즉 서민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하고 다채로운 흥겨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흥겨움에 against, 반해서 주의를 하고 있어요. 즉 거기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를 하고 있다는 거니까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and로 연결이 돼요. 그러면 둘 다 한다는 거죠. 상류층 사람들은 서민층 사람들을 대할 때 그들 앞에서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동시에 그들에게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을 하면서 거리를 둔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않고 모두 다 같이 위엄 있는 태도를 유지하며 이 지방의 안정된 고귀함을 대변하는 역할을 스스로 떠맡은 것처럼 굴었습니다. 한마디로 웨스트에그의 사람들에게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면서도 그들의 다채로운 흥겨움에는 휩쓸리지 않도록 세심하게 주의하는 이스트에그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Let's get out.
우리 나가요. Whispered Jordan. 졸던이 속삭였습니다. After a somehow wasteful and inappropriate half hour. 아무래도 낭비가 되고 어울리지 않는 30분 후에. 이 사람들하고 같이 보낸 30분이 아무리 생각해도 시간 낭비고 자기하고 어울리지 않았다는 거죠. This is much too polite for me. 여기는 나한테는 너무 고상해요. 졸던이 느끼기에도 이 사람들이 재수가 없었다는 거죠. 넘어가겠습니다. We got up. 우리는 일어났어요. And she explained. 그리고 졸단이 설명을 했어요. That 이하라고. We were going to find the host. 우리가 집주인 즉 개츠비를 찾으러 갈 거라고. 그런데 이 부분이 콜론으로 끝났죠. 다음의 내용은 앞에 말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겁니다. I had never met him. Had never met. 앞에서 설명한 대로 과거 완료형이지만 뜻은 현재 완료입니다. 집주인을 만나지 못한 상태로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못 만났어요. She said 라고 졸단이 말했어요. 여기는 삽입이죠. 여기를 빼면 다 졸단이 한 말인데 이 말이 다 간접화법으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졸단의 말대로 직접화법으로 옮기면 얘가 아직 집주인을 못 만났다 이런 뜻입니다. And it was making me uneasy. 여기도 졸단의 말이에요. 그것은 아직도 집주인을 못 만난 겁니다. 아직도 집주인을 못 만났다는 것이 making me, 나를 uneasy, 불편하게 만들어요. 자, 이것도 졸단의 말을 빌리면 집주인을 아직도 못 만난 것이 얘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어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집주인을 찾으러 간답니다. 라는 설명을 하고 일어났다는 겁니다. The undergraduate nodded. 설명을 듣고 그 대학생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In a cynical melancholy way. 냉소적이면서도 침울한 태도로. 갑자기 졸단이 가버린다고 하니까 뭐 얼굴 표정이나 몸짓이 좋지 않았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어섰고 집주인을 찾으러 가겠다고 졸단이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내가 아직 집주인을 만나지 못해서 마음이 불편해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대학생은 냉소적이면서도 침울한 태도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The bar where we glanced first. Where 이하와 같은 bar. 우리가 제일 먼저 둘러보았던 바는 was crowded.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But Gatsby was not there. 여기 비동사 was는 비동사의 세 가지 뜻, 이다, 있다, 되다 중 있다의 뜻입니다. 하지만 개츠비는 그곳 바에는 없었어요. She couldn't find him. 졸단은 개츠비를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From the top of the steps. 계단의 꼭대기에서부터. 계단 제일 위에서 훑어봤는데 개츠비가 없었어요. And he wasn't on the veranda. 여기 was도 역시 있다의 뜻이죠. 개츠비는 베란다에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츠비는 바에도 없고 계단 위에도 없고 베란다에도 없고 아무 데서도 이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여기는 정리 안 해도 되겠죠. 넘어가겠습니다. On a chance, 어떤 기회에, 즉 우연히. We tried an important looking door. 우리는 뭔가 중요해 보이는 문을 하나 열어봤습니다. Walked into a high Gothic library. 자, 여기까지는 we가 주어, tried가 첫 번째 동사, walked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우리가 문을 열고 걸어 들어갔어요. 층고가 높은 고딕풍의 서재 안으로.
다음에 paneled 앞에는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고 그 관계대명사가 Gothic Library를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그 서재가 was paneled with carved English oak. Carved는 과거 분사죠. 수동의 의미가 있습니다. 조각이 된 영국의 오크로 판이 장식이 되어 있어요. And probably transported. 자, 여기는 was paneled, was transported. 계속 수동태로 연결이 되고 있어요. 이 서재가 영국식 오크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 아마도 운반이 됐었을 거예요. Complete from some ruin. 어떤 유적에서부터 운반이 됐다는 건데 그러면 여기 complete가 남아요. 자, 이 내용은 그동안에 여러 번 설명을 했고 마지막으로는 지난 3장 2편의 영상에서도 설명이 됐어요. 시간이 조금 지나기도 했고 영어 실력이라는 게 반복 훈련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또 한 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이거 무슨 얘기할지 알 것 같은데 아니 그 얘기 또 하냐? 이제는 귀에 피딱지가 않는다. 지겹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분들은 이미 이 내용이 마스터가 된 겁니다. 그런 분들은 앞으로 설명되는 내용은 빨리 감기로 건너뛰어도 좋아요. 혹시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She came home different. 이런 문장에서 다른 색으로 쓰인 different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 얘가 없이 she came home까지만 해도 뜻이 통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남아 돌아가는 different라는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얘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녀가 집에 왔을 때 상태가 different 하다는 거예요. 즉 그녀가 집에 왔을 때 그녀의 상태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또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니면 그녀는 달라져서 또는 다른 사람이 되어서 집에 왔습니다. 이런 뜻이 된다는 겁니다. 또 다른 예문으로 He went out of the car wounded 이런 문장이 있어요. 자, 여기서도 he went out of the car 다음에 wounded가 남죠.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뜻은 그 사람이 차에서 나왔을 때는 부상당한 상태였습니다. 또는 그 사람은 부상당한 채로 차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디로 갈지 모르는 애매한 형용사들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자, 우리 문장에서도 이 올때갈 데 없는 complete는 주어인 Gothic Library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적으로부터 운반이 됐는데 완벽한 상태로, 즉 통째로 운반이 됐다는 거예요. Overseas, 해외의 유적에서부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서재의 상태를 보니까 이게 새로 만든 게 아니에요. 재료의 상태나 건축의 기법으로 볼 때 마치 옛날에 만들어진 어떤 유적을 가지고 온 것 같은데 그런데 이렇게 유적을 해체해서 가지고 왔다고 보기에는 또 너무나 멀쩡해. 손상된 데가 하나도 없이 너무나 보존이 잘 된 거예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아마도 어떤 유적 중에 서재가 하나 있었는데 그거를 통째로 가지고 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뭐 사실이 그렇다기보다는 그만큼 상태가 좋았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우연히 어떤 중요해 보이는 문을 열고 층고가 높은 고딕풍의 서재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서재는 영국의 오크나무판으로 벽이 장식되어 있었고 아마도 외국의 어떤 유적에서 통째로 옮겨온 것 같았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A stout middle-aged man. 여기 man은 man의 일반적인 뜻 세 가지 중에서 여자, 여성과 비교되는 남자의 뜻입니다. 어떤 뚱뚱한 중년의 남자가 with enormous owl-eyed spectacles, 커다란 올빼미 눈 같은 안경을 쓴 남자예요. Was sitting, 앉아 있었습니다. Somewhat drunk. 자, 또 나왔어요. 이 올때갈데 없는 형용사가 앞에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앉아 있었는데 약간 취한 채로 앉아 있었어요. On the edge of a great table. 커다란 테이블의 가장자리 on 위에 앉아 있었어요. 자, he is sitting at the table 하면 그 사람이 테이블 앞에 의자를 갖다 놓고 앉은 거예요. 그런데 he is sitting on the table 하면 그 사람이 의자에 앉지 않고 테이블 위에 걸터 앉은 겁니다. 지금 이 사람은 테이블 위에 걸터 앉아 있어요. Staring with unsteady concentration at the shelves of books. Staring 분사구문이죠. 때, 이유, 양보 조건 중에 때 동시 상황입니다. With unsteady concentration, 여기는 삽입이에요. 그러니까 staring at the shelves of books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책의 선반, 즉 책꽂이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는데 불안정한 집중을 하면서 바라봤다는 거니까 집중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바라봤다는 겁니다. 술이 취해 있으니까 초점이 안 맞아서 흔들흔들 하는 거죠. As we entered, 우리가 들어갔을 때 he wheeled excitedly around. 그 남자는 흥분한 듯이 몸을 획 돌렸습니다. And examined Jordan. 여기서는 he가 주어, wheeled가 첫 번째 동사, examined가 두 번째 동사죠. 그 남자가 몸을 획 돌리더니 졸단을 훑어봤어요. From head to foot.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커다란 올빼미 눈 같은 안경을 낀 뚱뚱한 중년의 한 남자가 약간 술이 취한 채로 커다란 테이블 위에 걸터 앉아서 초점이 잡히지 않는 눈으로 책꽂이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들어가자 그는 흥분한 듯이 몸을 획 돌리더니 졸단을 머리에서 발끝까지 훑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